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예, 다들 하룻밤 잘 보내셨나요? 예, 예, 우리가요, 살다 보면은 남녀가 이 각기 다른 집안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또 불가에서도 뭐 이런 얘기가 있죠. 3000번의 연이 있다. 저도 뭐 일부분은 뭐 그것을 믿고요. 또 그것도 그럴 것이 우리 흔히 흔한 말로 갑을관계로 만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뭐 체념도 해보고 뭐 누구에 대한 원망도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10대 시절 때는 그 늦은 사춘기와 동시에 또 여자라는 또 이성을 또 짝사랑하고 흠모했던 적도 물론 있었고요. 뭐 다들 뭐 다르겠지만요. 사람이 살아온 마다에 그 좋아하는 패턴이 있고 좋아하는 또 싫어하는 패턴이 있으리라고 그렇게 봅니다. 저도 물론 사람인지라 왜 갈등이 없고 그러겠습니까? 남자나 여자나 그 서로가 좋아하고요. 우리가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가 합을 해도 그 속궁합까지 따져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우여곡절이 따르고 있고요. 저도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멀어진 사람이 그렇게 싫어하는데 내가 왜 이 사람을 놓지 못할까? 뭐 그런 아쉬움도 많이 들었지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저 사람하고 몸을 같이 할 때도 있었구나. 그래도 저는 저 옆에 피부치를 보면서요, 또 그렇게 힘을 내어 봅니다. 제가 왜 오늘 토요일날 이런 방송을 하느냐. 지금 모든 것이 어렵습니다. 제가 말을 해보고 싶은 것은요, 돈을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불행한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필요하고 돈이 있어야 뭐든지 해결되는 세상인 듯 싶지만은요, 그 돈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도 파국이 지고요, 또 부부 사이에도 파국이 지고, 그 돈 때문에 사람 목숨도 앗아가고요. 그래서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돈이 있든 없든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요, 사람이 먼저인 것이지요, 돈이 먼저일 수는 없는 것이고요. 늘 우리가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명절 때만 되면은 그 돈 때문에 형제지간이든 부모 자식 간이든 언성은 기본이고요. 살인이 오고 가고 또 반목이 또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서 이렇게 참 뭐 답답한 사람 중에서 맹한 사람이지만은요, 그래도 참 더러운 것이 현실이고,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뭐 그 나이 어린 친구인데서도 뭐 그 소리까지 내가 다 들었는데, 하도 제가 그때도 너무나 어이가 없으니까 내 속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이도 몇 살 안 된 사람이 말 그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다. 돈이라는 것은요, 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게 돈입니다. 그래서요 저는 요즘에 일을 가면서 <clears throat> 뭐 그런 생각도 제가 많이 해봅니다. 저는 마음속으로도 빌어봅니다. 내 자식만큼은요, 진짜 둘이 좋아서 만나서 자식을 놓고 아이를 놓고요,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은 저는 바람이 큽니다. 남녀가 그렇게 어렵게 만나서 파국이 이루어지고 하면은 그 죽는 순간까지도 그 마음의 상처라는 것을요 할 수가 없고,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현실 때문에 내 몸에 갖다 그러지 마, 그때 그 소리 들었을 때 저도 무너지는 생각이 깊었고요. 그래서요 저는 그렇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될 것인가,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30대나 20대 청춘 남녀들인데도 그런 부탁을 드립니다. 돈에 너무 의식을 하지 말 것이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말은요, 사람 된 내미를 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돈이 많다고 사람이 잘 되고 돈이 없다고 사람 된 내미가 못 되라는 것은 없고요. 전에 어르신들 말따나 살인을 내놓고는 다 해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어진 룰에 따라서 돈을 열심히 벌고, 그리고 작은 돈에도 행복감을 느끼고, 저는 그랬습니다. 얼마 전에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그 여자가 참 밥 한번 차려주는 그 밥을 먹고 남편분이 눈물이 났다는 사연을 듣고 저도 순간적으로는 참 울컥했습니다. 그래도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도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있구나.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의 나라 현실도 지금 많이 어렵지요. 방치를 하고 늦장 대응을 하는 나불에 그 코로나가 퍼져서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어이없는 목숨을 잃었고요. 그리고 10,000명이 훨씬 넘어가는 확진자가 있고, 저는 그래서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리어카를 끄는데 언덕길에 올라가는데 혼자서 끄는 것이 낫겠습니까? 아니면 뒤에서 같이 밀어주는 게 낫지 않습니까? 끌고 밀어주고. 부부라는 것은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이고요. 또 자기도 그렇게 무심했는데 부부싸움을 하고 했는데 자기 부인이 그 귤을 좋아하는 것 보고 맛있게 먹는 것을 보고요. 남자도 느꼈다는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귤을 사주고 아내가 자기 몰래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은 감동이란 것은요, 엄청난 돈을 들여서 갖다 감동 보라도 우리가 작은 행복을 느낄 줄 아는 이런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느 날 아침 여자가 그 남편이 출근하는데 밥을 차려 나왔다면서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남자가 울컥했지요.
그랬을 것입니다. 그래도 여자도 아, 부인이 자기를 이만큼 생각하는구나. 그 밥 먹다 남자가 눈물을 흘렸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죠. 집도 잘 지어야 되고 결혼도 잘 해야 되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해주세요.
예, 얼마예요?
예, 8,000원이요.
8,000원이요?
예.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길이 사각이 지기 때문에 많이 부담스럽고요, 이 길이. 저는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분도 차 밑에 그 <laughs> 갈아야 되겠는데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인연이란 것은 늘 소중하고요. 물론 저도 돌이켜보면은 그런 아내가 미울 때도 있고 그러하지만은요. 제가 참고 기다린 것은 언젠가는 저도 물론 뭐 열심히 살라고 물론 노력을 해야 되겠고요. 우리가 잘못된 선입관이 얼마나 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수많은 파국을 이끌어 왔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냉철한 의미에서 보면요, 우리가 합을 이루어도 서로가 좋아야 되고요. 그리고 땀을 흘릴 정도로 좋아야 그 산실이 태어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또 남녀 간의 만남이 파국으로 이루어지고 어떨 때는요, 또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가는 그런 참담한 경우까지도 있는 것을 우리가 또 보았던 것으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저도 어떨 때 시내에 나가면요, 젊은 남녀들이 둘이 팔짱을 끼고 가는 모습도 보았고, 또 여자가 남자나 여자나 손을 꼭 붙잡고 가는 그런 경우를 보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렇게 말해 보는데요. 늘 우리가 나중에 나이가 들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놓고 살더라도요, 늘 그때 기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가만 생각해 보면은 저하고 9살이나 차이 나는 집의 여자를 볼 때만요, 어떨 때는 그런 생각마저도 제가 드는 것이고요. 안 되었다 싶을 때 있더라도 너무 직설적이고 자기 주관적인 판단적으로 내려보니까 저는요, 어느 정도만 된다면요, 그 여자를 활력을 줄 수도 있는 정도의 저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 멀어졌다는 것이 오늘따라 이 방송을 하면서도 뼈를 때리네요. 사랑하는 남녀 여러분, 우리가요, 돈 없다고 구박하지 말 것이고, 돈 많다고도 또 으쓱대지도 맙시다. 돈이 많을 때일수록 사람이 더 자세를 낮게 해야 하는 것이고요. 또 돈이 없다고 해서 너무 주눅 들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현실을 그저 그렇게 보자는데 저는 보자는 것이 저의 그것이죠. 오늘도 전국에서 이제 결혼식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간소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보고요.
부디 서로를 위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요. 오늘 같은 날 자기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을 힘껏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서로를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썰을 풀고 나니까요, 약간은 이제 홀가분해졌지요. 사연을 듣다 보니까 눈물이 날 정도로 울컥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외로움이란 것은요, 안 겪어본 사람들은 절대로 모르는 것이 그것이니까요. 예, 씨큐방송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늘 좋아요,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씨큐방송이 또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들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들어갑니다.